자, 갑니다. 오늘 할 거 이제 지질시대 나오는데, 먼저 그 지질시대의 경우는 우리 이제 그 지구 탄생부터 지금까지 살았던 생물들이 그 유해된 흔적, 그것이 어? 미안. 그 지질시대 아무튼 지구 탄생부터 지금까지 지질시대고, 그리고 그 내가 방금 했던 것이 뭐냐면 화석에 대한 그 얘기 좀 약간 섞어서 했는데, 화석은 참고로 화석은 지질시대부터 지금까지 살았던 생물의 어떤 유해한 흔적이 화석이고, 그리고 지질시대는 지구 탄생부터 지금까지라는 거 알면 돼. 알면 돼. 그래서 구분할 때 지구 나이 알면 돼. 지구 나이 알면 되고, 46 기억하고, 그리고 저것을 구분하는 그 단위, 우리가 예를 들면 이제 주소로 하면은 뭐 국가, 그리고 우리나라 경우 무슨 시, 구, 동 하는 거지. 그것처럼 이제 지질시대 구분한 그 단위가 있어. 단위가 있는데 가장 큰 것이 이제 이언, 그리고 대기세 이런 거. 그래서 이언인데 전에는 이제 영어로 이언을 했는데 요즘에 누대를 해요. 누대. 그래서 누대, 대기세 있다는 거 알아야 돼. 그래서 누대, 대기세. 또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기까지만 알면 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 대가 뭐냐면 고생대, 중생대 하는 거야. 그리고 그것을 세분하는 것까지만 우리가 좀 더 기억하면 된다. 그렇습니까? 그리고 각 기에 대한 특징 외우면 돼요. 외우면 이제 한 문제 이상 맞는 거. 한 문제 포기할래? 아니, 포기하면 안 돼. 맞나? 특히 이제 정시 경우는 해봤자 이제 수능 20문제야. 20문제 어느 한 문제를 포기한 순간에 큰일 납니다, 이게. 맞나? 그래서 구분하는데 가장 큰 것이 누대, 그리고 가장 이 세 가지에서 가장 작은 것은 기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게 지질시대 구분하는 그 기준 참 크게 두 가지. 어떤 것이냐면 생물계의 큰 변화 아니면은 대규모 지각 변동. 그 대규모 지각 변동 뭐냐면 부정합 같은 거야. 부정합. 그래서 이제 생물계의 큰 변화 그리고 대규모의 지각 변동 부정합인데 그 두 개에서 누가 더 우선되는 거냐면 생물계 큰 변화가 더 우선된다. 됐습니까? 우리가 보면 이름이 고생대, 중생대, 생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만약 이제 그 객관식 문제인데 답이 하나 고르는 거. 근데 생물계 큰 변화 그리고 이제 대규모 지각 변동 둘 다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딱 골라야 돼. 어떤? 생물계 고르면 돼. 아니 뭐 서술형 뭐 그러니까 지질시대 구분한 기준 쓰죠. 두 가지 쓰죠. 그럼 둘 다 쓰면 되고, 그죠? 무료. 아무튼 우선순위가 이제 생물계, 두 번째가 부정합니다. 이거 아니면 돼요. 보자. 그리고 누대도 됐고요. 누대 대기세가 있어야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어이구 좀 크게 커져. 일단은 이제 뭐 좀 더 설명하고. 먼저 보면은 그 우리가 말하는 이제 선캄브리아 시대, 그죠? 그리고 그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전에 보면 그 선캄브리아 시대가 있는데 그 이거예요. 선캄브리아 시대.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영어인데 캄브리아 시대, 캄브리아 시대 전 앞이라는 거. 그 말 뜻이니까 얘는 이제 한자어고 얘는 이제 지역 이름이나 뭐 그래. 지역 이름 영어 영어게.
그래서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선캄세를 나누면은 시생 누대랑 그리고 원생누대 두 개 나눈다. 된 거. 그리고 이제 현생. 그러니까 시생, 현생, 아니, 시생, 원생 그리고 그 현생이라는 거. 현생 누대가 보면 우리가 그 고중신, 그러니까 고생대, 중생대, 그다음 신생대 있다는 거야. 여기서 이제 무엇을 보는 거냐면 누가 누가 가장 긴지, 그 기간을 보면은 이제 그 가장 긴 시간은 이거 길고 짧죠, 비교하면. 하지만 또 나누되면 두 개에서 누가 더 길는 거냐면 얘가 더 길다. 됐나? 좀 더 길다 이게. 오케이? 시험 문제 뭐 나온다? 시험 문제는 이제 원 그래프죠, 원 그래프. 그래서 A, B, C 해가지고 각 세 개를 이제 고르는 거 나온다니까. 이거 보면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고 이것을 좀 더 이렇게. 아이, 약간 A 그림 실패. 잠깐만. 잠깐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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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보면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뿅, 뿅, 뿅 한다고 했나? 네, A, B, C라 하자. 됐나? 그러면 A는 어느 누대에 대한 거?
신생 I A 신생
짧지? 누대. 누대, 해봐 지금 세 개?
현생
현생. 그래서 C, 그 뭐야? 아니, 이거 현생. 현생이 되고, 됐나? 누가 먼저야?
B가 신생
B가 시생. 이것이 이제 시생누대, 얘는 원생누대.
원생.
됐나? 이거다. 됐나? 서로 간 그 누가 더 긴지 비교를 하면 돼. 그리고 순서는 1번, 2번, 3번이라는 거. 됐나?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그 기간이 얼마인데 그 기간 그 시간은 그 연도는 굳이 몰라도 돼. 하지만 두 개 비교하면, 응? 그 시생이 먼저다. 됐나? 그리고 원생 나중에. 그리고 현생은 제일 조금밖에 없다는 거. 이 속에서 가장 긴 것이 뭐야? 고생대, 그리고 중생대, 그리고 신생대라는 거. 됐나? 이거? 그죠? 그리고 이제 고중 신생대에서는 어떤 연도 정도 알면 돼. 그리고 그것을 세분한 그 기, 각 기가 있는데 그 기에 대해서는 연도는 그다지 그냥 어느 각 기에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만 알면 돼. 되십니까? 그래서 연도는 우리가 고중신 세 가지에 대한 연도만 좀 알면 되고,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소수 잘만 비교만 좀 잘하면 돼요. 아니, 되고, 되고, 됐다. 됐어? 다시 보자. 친구자. 뭐 나옵니다. 이게 구분 기준 나오죠? 생물의 큰 변화 그리고 대규모 지구 변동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되고, 되고, 되고. 다음에 자 나누는 거고, 다음 누대 대기 세가 되고, 다음 밑에 보자. 그러니까 그래프 표 나와져 있는데 딱히 없습니다 그냥. 그리고 순서를 외워야 돼. 순서. 그러니까 이 연도 숫자보다는 되나? 숫자는 나중에 따로 외워. 따로 외우고 시험지 안 나와. 되나? 시험지 봤자 언제 시작한 이거 시작한 시기만 알면 돼. 시기만 되나? 오케이? 세세한 거 굳이 몰라도 돼. 되신 거야? 되죠? 그럴 때 그 앞에 글자만 따서 잘 외워두면 돼. 잘 보면 이것이 이제 과거, 이제 현재니까 아래에서 따면 감, 오, 실, 대, 석회. 오케이? 그리고 트집에, 트주배. 되나?
까지 합니다. 여기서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고생대에 대한 거 가장 이제 좀 중요한 거. 가장 여기가 가장 많아. 얘는 해봤자 쏘소 되고, 그리고 이것부터 하면 되는데, 자, 캄브리아기 앞에 있는 거지. 그래서 이름 뭐야? 선 캄브리아 뭐야? 그러니까 캄브리아기 앞 부분이다. 라는 그 말뜻이야, 이게. 뜻인가? 질문, 질문. 딱히 없습니다, 그냥. 그래서 다시 한번 하지만 이제 그 스케일은 이런 비율 아니고, 맞나? 되게 길고 짧다는 거. 그죠? 지구 나이가 46억이야. 46억에서 40억 정도가 이제 시생하고 원생이라는 거. 현생 해봤자 뭐 이제 6억도 안 돼. 그죠? 넘어갑니다. 그래서 고기 연구 방법인데, 고기후는 그 옛날 그 날씨에 대한 건데, 근데 기후가 뭐냐면 기후는 얘는 그 이제 우리 날씨 변화는 일기면 우리 하루 동안 어떤 그 날씨 변화, 그 일기라면 기후 경우는 어떤 그 긴 시간 동안 최소 30년 이상 그 긴 시간 동안에 대한 어떤 일정한 일기 패턴, 그것이 기후라는 거. 맞나? 근데 뭐 하루 이틀 그것이 아니고 이제 일정한 패턴의 어떤 이제 그 날씨 변화, 그것이 기후라는 거지, 그다. 그것을 조사한 방법인데 몇 가지 나와요, 그죠? 나옵니다. 먼저 그 빙하 코어 연구가 있는데, 빙하 코어 뭐냐면 빙하가 이제 빙하 어떻게 만들어져?
쌓이고 얼리고 쌓이고.
그죠? 물이 얼어서 이거 아니고, 그죠? 아니고 눈이 내려. 눈 내리면 추워. 눈이 안 녹아. 눈 또 내려. 추워. 또 안 녹아. 계속 눈 내리고 쌓이다 보니까 그것이 눌려지고 다져지고 된 것이 뭐야? 빙하다. 빙하인데, 그럼 다시 말하면 눈이 내려서 쌓이는데 눈은, 그죠? 결정에서 잘 보게 되면 속에 비어있는 거, 그죠? 비어있는 거다 보니까 이 비어있는 공간이 무엇이냐면 그 당시 그 대기 성분, 공기가 다 있는 거야. 그 공기가 있는 채로 눌려서 쌓여서 된 것이 빙하다. 그리고 자, 뭐 빙하 뭐 뻔하지만 눈이 내려서 된 거죠. 자, 우리가 이제 빙하라고 하면 눈이 내려서 된 건데, 그러면 그 지역은 기본 되게 추운 지역이야. 여름에도 춥고 겨울에도 춥고, 그죠? 그래서 여름에도 눈 내릴 수 있는 거. 그러면 여름과 겨울에서 언제 눈이 좀 잘 내릴 수 있을까? 일반적으로 여름과 겨울에서 눈이 잘 내리는 기간 언제게? 여름과 겨울에서 눈이 언제 잘 내려? 겨울이죠. 겨울 알죠? 뻔한 거. 그래서 겨울에 눈 많이 내리고, 겨울, 그다음에 여름은 조금씩 안 내리고, 겨울에 많이, 여름 조금. 그쪽 된 거다 보니까 그것이 뭐야? 그 하나의 그 나이테로 나와, 나이테. 그것이 빙하 나이테인데, 그 빙하 나이테를 이제 개수를 세어보면 그것이 얼마나 된 건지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빙하 나이테 통해서 이제 그 연도를 알 수 있고, 그리고 그 나이테에 있는 그 눈 속에 있는 그 공기 성분 통해서 그 당시 대기 성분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거. 맞나? 그죠? 그 당시 뭐 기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엇이 내는 거야? 어디 이거. 그래서 산소 동위원소 비교인데, 맞나? 산소가 보면은 그 얘들아 동위원소 배웠나? 동위원소 배웠어 안 배웠어? 동위원소 배운 적 있을까 없을까? 그죠? 자, 보자. 동위원소 뭐냐면 동위원소. 자, 얘는 일단 그 원자 속에는 원자핵 속에는 그 양성자 수가 다 똑같아. 그래서 같은 양, 같은 양성자 수. 됐나? 그러면서 이제 중성자 수가 달라. 그래서 같은 양 다른 중, 됐나? 다른 중성자 됐나? 이거는 같은 양성자 수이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화학 반응 똑같아요. 화학 반응 다 똑같고, 다음에 자, 중성자 수가 달라. 이것이 다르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어떤 그 질량이나 또는 무게 같은 거 되나? 또는 뭐 밀도 같은 거가 다르게 돼. 됐나? 어떤 그 물리적 성질, 그 물리적 성질이 다르다. 됐나? 이것이 동위원소인데 산소의 경우 어떤 것이냐면 그 질량수라고 해서 원자 핵 속에 들은 양성자랑 그리고 중성자수를 더한 거. 질량수인데 질량수가 16짜리가 있고 질량수 16짜리 그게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그리고 질량수가 이제 18짜리. 질량수가 18짜리 그 산소도 있는 거야. 나? 그리고 다 똑같은 산소이다 보니까 화학 반응 다 똑같아. 그래서 이런 이 산소 통해서 물이 된 경우에는 똑같이 수소 원자 두 개랑 그리고 산소 원자 하나. 또 다 똑같이 수소 원자 두 개랑 그리고 산소 원자 하나 이렇게 있는 거. 그러니까 이런 물도 있지만 이런 물도 있어. 됐나? 됐습니까? 화학 배우나 안 배우나? 화학 배우는 거? 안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리면 똑같은 물인데 얘는 이제 그 서로 간에 뭐 이제 뭐 질량을 비교하면 질량이 좀 더 많이 나가. 됐나? 그리고 원자 하나마다, 그러니까 분자 하나마다 서로 비교하면 이런 분자 이런 분자 비교하면 이 분자의 질량이 좀 더 나가는 거. 그러니까 질량이 좀 더 큰 것만큼 아무래도 이제 분자 간 인력이 더 큰 거야. 분자 간 인력이 더 크니까 잘 안 끊어지는 거. 이것이 끊어지려고 하면은 열을 더 주면 돼. 그러니까 우리 보면은 일단 물이 증발하고 그래서 그 구름 되고 또 비 또 눈 내리고 했을 때 그때 눈이 돼서 내리는 경우라면 그 눈 속에 있는 그 당연히 뭐 현재 물지 물 H2O H2O인데 서로 간의 그 양을 비교하는 거야. 비교하는 거. 됐나? 이것이 기본적인 산소 모습이고 그래서 약간 특별한 거. 됐나? 됐나? 별 많이 없는 거. 됐나? 그래서 서로 간의 그 양을 비교할 때 만일 질량수 18짜리 산소가 포함된 물이 많이 있으면 그 아무래도 얘는 그 질량수 18짜리 산소가 포함된 물의 경우는 이제 다른 것과 비교할 때 그 분자 간 인력이 좀 더 강해. 강하니까 이것이 증발되려고 할 때 열이 더 온도를 더 높이면 돼. 그래서 사실은 그 당시 온도가 좀 더 높으면 돼. 말 어려워 이게. 아무튼 이거 질량수 18짜리 산소가 포함된 물이 많이 있다. 아무튼 이것이 되게 많이 있으면 그러면은 그 당시 기온은 더 높다는 거야. 그리고 서로 간에 비교할 때 이 질량수 18짜리 산소의 비가 좀 적어. 적으면 그 당시 기온은 좀 더 춥다. 낮다는 거. 나? 이렇게 보면 된다.
그래서 산소 동위원소 B 통해서 이제 그 당시 기온 알 수 있다. 맞나? 됐습니까? 또 원리적인 거 알면 아니면 그러니 하면 되는데 해봤자 시험 문제 이거 보기 나오겠다 게 나온다. 특히 정시 나온다니까. 그래서 정시 준비하려면은 내신처럼 대비하면 안 되고 내신보다 좀 더 깊게 더 해야 돼. 그리고 이제 해봤자 금년 시험 안 보고 내년 시험 볼 거. 그러니까 시간 많이 남았네. 아니야. 지금 그나마 지금 고1 지금 고2 때 보면 지금 원이 지금 이제 학교에서 수업하고 하는 거지. 고3 때는 안 한다. 물론 학원에서 뭐 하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배우는 것이 좀 이제 거의 어떻게 보면 이론상 좀 자세히 배우는 시기가 거의 마지막이야 지금이. 고3 되면 그때 다시 또 처음부터 하려면 시간 또 다시 또 다 걸린다고. 그러니까 지금 좀 더 잘 보면 돼요. 보자. 그래서 빙하 속에는 그 산소 동위원소비 됐나? 서로 이거 됐나? 오케이? 보자. 그러면 문제. 자, 질량수 16짜리 산소랑 그리고 질량수 18짜리 산소. 됐나? 이 분수비가, 이 분수값이 좀 더 크다라고 하면 그 당시 기온은 높은 거 낮은 거? 자, 이 비가 되나? 질량수 16짜리 산소 분의 질량수 18짜리 산소 이 비가 평균보다, 평상시보다 좀 더 높다라고 하면 그 당시 기온은 어떤 거? 기온은 좀 더 높은 거 낮은 거 일정한 거. 그죠 한번? 자, 질량수 18짜리 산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면 됐나? 그만큼 온도가 더 높아야 돼. 더 높아야지만 이런 이제 서로 간에 분자가 되면 끊어버리고 그 증발해서 그 다시 또 눈 비 내릴 수 있는 거야. 됐나? 중요한 거. 그래서 질량수 18짜리 산소의 비가 더 클수록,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양이 더 많으면 더 많을수록 그 당시 기온은 좀 더 높았다. 그런 거 알 수 있는 거야. 이해 가나 하는 거? 만약에 질량수 18짜리 산소의 비가 좀 적으면 그 당시 기온은 좀 더 추웠다. 그리고 자, 이런 시험에 나온다니까. 응? 우리 이제 얼마인지 잘 모르지만 그냥 비교하면 어떨 거다. 그런 추론 좀 해야 돼. 그러니까 그래야지 우리가 정시를 잘 준비할 수 있는 거. 이런 문제 나오면은 이런 문제 틀리고 하면 안 됩니다. 이게. 그럼 이제 이런 문제 틀리고 저런 문제 틀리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문제 맞을 것이 없어. 말이요. 넘어가. 자, 또 빙하 보면 이제 눈이 내려서 다 된 건데, 그죠? 그때 보면 그 꽃가루 같이 다 포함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꽃가루 통해서 보면 그 당시 환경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는 거. 생물마다 보면은 그 자신이 좋아하는 어떤 환경도 다 있으니까 어느 그 꽃가루 보이면 그 당시 그 식물은 어떤 환경이 좀 좋았겠다. 어떤 환경에서 좀 살았겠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알 수 있는 거죠. 갑니다.
됐어요? 그리고 다음에 나무 나이테. 자, 빙하도 나이테가 있고, 다음에 실제 나무도 나이테가 있는데, 나이테 뭔지 모르지? 나이테? 그건 딱히 요즘에 안 배웁니다. 안 배우는데 좀 설명 좀 해주면, 그 세포분열 하는 곳이 있는데, 전에 한번 설명했나? 동물 경우는 온몸에서 세포분열하고, 식물은 두 군데, 뿌리 끝 에는 생장점 아니면 줄기에는 그 형성층, 그래서 세포분열하는 거. 근데 그 나무 나이테 저것은 이제 줄기에는 형성층, 그것이 메인 포인트. 그래서 그죠? 나무 줄기 있으면 일단 그 이제 우리가 식물 자랄 때 그때 초반기 싹 트고 할 때 그때 보면 떡잎, 떡잎 개수가 두 개가 있는 식물인데 그것이 이름 뭐냐면 쌍떡잎 식물이야. 쌍떡잎. 그리고 이제 떡잎 하나면 외떡잎 식물이고, 그때 그 나이테의 경우는 얘는 쌍떡잎 식물에서 있을 수가 있는 거. 쌍떡잎. 쌍떡잎 식물에서 이제 줄기인데 보면은 그죠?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약간 기본 상식인데 좀 알면 돼요. 그냥 전엔 다 배웠는데 요즘에 안 배워서 설명 좀 해주는 거. 라고 할 때 먼저 명칭 보면은 안쪽 이거 안쪽이요. 안쪽 이거. 얘 이름. 이거 이름 뭐냐면 물관. 저 물관이고 물관. 그리고 바깥쪽. 보자. 바깥쪽 이거. 이거. 이것이 얘 이름 얘는 체관. 체관. 자, 물관은 당연히 물 이동하는 거, 체관은 양분 이동하는 거. 그냥 물론 양분 이동한다보다는 이제 물과 같이 다 이동합니다. 하지만 메인 포인트는 양분 이동한다는 포인트. 그리고 바로 이거 여기다. 이거. 이것이 이름이 형성층. 형성층이야, 형성층. 나 여기서 이제 그 세포 분열 하는 거야. 세포 분열. 아이고, 세포 분열. 세포 분열한다. 됐나? 사실 식물 경우는 세포 분열 하는 데가 총 두 군데. 뿌리 끝에 있는 생장점 아니면 줄기에 있는 형성층. 형성층에서 한다는 거. 이거 참고로 세 가지 합치면 이거 이름이 뭐냐면 관다발. 관다발. 됐나? 라고 할 때 보자. 자, 보자. 형성층에서 세포 분열 하는 건데 당연히 식물이고 하니까 생물이고 하니까 추울 때랑 따뜻할 때 언제가 살기 좋은 거? 따뜻할 때. 다음에 식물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물이 많을 때, 물이 적을 때, 비교하면 물이 많을 때. 그죠? 다시 말하면은 세포 분열이 활발히 일어나려고 하면은 온도가 높고 그리고 강수량도 좀 있는 거. 그때 좋은 거야. 네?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이제 그 사계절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주로 이제 여름에 세포분열 좀 잘하고 그리고 겨울에 잘 못하는 거. 그래서 여름에는 잘 세포분열에서 잘 자라고 겨울에 잘 못 자라고, 여름에 잘 자라고 겨울에 잘 못 자라고 하는 거. 그거 통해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나무 나이테야. 나무 나이테. 그래서 나무 나이테를 보면 잘 보면 그 세포 분열할 때 그때 세포들이 얼마큼 이제 그 생성되고 얼마큼 자라는지 그래서 나타내는 그 무늬, 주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름에는 길고 겨울에 좁고 더 여름에 길고 겨울에 또 좁고 하니까 어떤 일정 패턴 무늬 보인다. 그게 나이테라는 거죠. 아무튼 뭐냐 할 말 있을까? 그래서 보자. 그래서 그 다 똑같이 얘도 보면은 그 나무 나이테 보면 얘는 그 식물 세포가 이제 세포 분열을 통해서 나온 딸 세포지. 그것이 커지고 하는 건데 여름에는 세포 분열에서 나온 딸 세포 그것이 잘 자라. 근데 겨울에 잘 못 자라. 그래서 아무래도 그래서 똑같은 공간 속에 보면은 세포수가 여름에는 잘 자라니까 똑같은 공간 속에 들어가는 세포수가 적게 있고, 그리고 겨울에는 잘 못 자라니까 세포 분열에서 딸 세포 나오지만 그것이 잘 못 자라. 겨울이니까 추우니까. 그래서 똑같은 공간 속에 있는 딸 세포 수는 겨울은 더 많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게 뭐냐면 세포의 밀도. 세포 밀도는 여름에는 작고 겨울이 크다는 거야. 이거 뭐냐면 여름에는 살기 좋으니까 세포가 이제 세포 분열해서 더 크게 더 커져. 커지니까 똑같은 공간에 들어간 세포 수가 좀 더 적어. 근데 겨울은 세포 분열에서 나온 딸 세포가 있지만 그것이 잘 안 자라. 그래서 똑같은 공간 속에 들어가는 세포 수가 다른 것과 비교하면 좀 더 많이 있다는 거. 저기다. 이거 설명 왜 해주는 거냐면 시험지 이것도 거기 나와, 거기에 나와. 나무 나이테 가면서 그 일단 이제 세포가 잘 자랄 때 그때가 살기 좋을 때야. 그때가 강수량이 많고 또 기온도 높은 거. 그나? 그것이 뭐냐면 세포 밀도, 밀도. 그나? 세포 밀도랑 그리고 그 당시 기온 또는 강수랑 비교하는 거. 세포 밀도가 적을 때가 살기 좋을 때, 그리고 세포 밀도가 클 때는 살기 좀 안 좋을 때. 됐나? 봐야 돼요. 질문, 질문. 되십니까? 그래서 다 똑같이 어떤 나무 나이테 또는 아무튼 나이테의 모습인데, 자, 차이가 뭐냐면, 자, 이건 식물, 얘는 식물 아니다. 다시 생물이고 얘는 생물 아닌 거, 비생물인 거. 자, 이거 하나. 나무의 수명은 얼마 될까? 물론 이제 뭐 병들어 죽지 않는 이상. 나무 수명 얼마 될까요? 나무 수명. 다시 한번 식물의 수명 얼마 정도 될까? 대개 보면 좀 안 죽거나 뭐 병 안 걸리면 한 몇천 년 살아, 몇천 년 산대? 몇천 년. 그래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 보면은 어떤 뭐 숲, 큰 숲 보면 이제 나무가 있는데 엄청 100m 넘어, 나무가 100m.
100m 넘는 나무 본 적 있어 없어? 없죠? 우리 길 가다 보면 그 가로수 해봤자 뭐 10m 되나? 그 10배 정도 되는 거. 우리 건물보다 더 높은 거다. 그 나무. 그것이 숲으로 있는 거, 숲 있는 거. 네? 그러니까 그런 거니까 아무래도 나이가 많은 거지. 그래서 뭐야? 나무 해봤자 생물체니까 무한히 살 수 없고, 나? 해봤자 몇천 년 정도. 몇천 년 정도 살고 있는 거다 보니까 살 수 있는 거다 보니까 그때 있는 그 나무 나이 되나? 그걸 통해서 이제 과거 기후를 알 수 있는 거야. 나? 되십니까? 질문. 이거? 다음 보자. 그럼 빙하는 언제 뭐야? 얘는 생물체 아니지? 생물체 아니니까 얘는 그 더 오래된 그 얘보다 나무보다 식물보다 더 오래된 과거에 대해서 기후를 알 수 있는 거야. 뭐 몇천 년 아니 몇만 년 또 몇십만 년 더 알 수 있는 거야. 그것보다 더 오래된 것은 우리가 화석 같은 거, 화석 같은 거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 똑같다. 보면은 어이? 그죠? 다 똑같이 얘도 뭐 성장하는 거고. 다음 석순 종유석 이건데 석순은 우리가 석회동굴에서 보면 이제 맞아요. 좀 자라는 거. 마치 이제 죽순처럼 이제 자라서 올라오는 거. 그게 석순이야. 그리고 위에는 그 고드름, 그 고드름 이름이 종유석구나. 종유석 그리고 석순 합치면 석주. 우리가 그냥 동굴 말고 석회동굴 있으면 자라는 거 자라. 그죠? 이것이 뭐라고? 종유석. 종유석이고 자라서 올라오는 거. 이것이 이름이 석순. 맞나? 그래서 이 속에 있는 산소 동위원소비 통해서 이제 그 당시 기온도 알 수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돼요, 여기. 탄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잘 보면 돼요. 넘어갑니다. 그다음 책에 나오는 데서 설명해 주는 거. 그래서 과거의 기후가 어떤지 우리가 이런 것 통해서 우리 알 수 있다는 거야. 그죠? 갑니다. 다음 또 됐죠? 퇴적암도 화생암도 되고. 자, 이거 보자. 우리가 보면 그 시생 그리고 원생 다 필요 없고 현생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현생대에 대해서 기후를 보면 기후 보자, 기후. 보십니까? 현재, 지금 현재. 일단 과거 너무 먼 과거야. 과거니까 잘 몰라. 그래서 거의 추정하는 건데 대체로 온난이고 그리고 말기에 빙하기 좀 있을 거다. 이것이 이제 성카브레에 대한 추정. 이거 그냥 그다음에 고생대 대체로 온난인데 중간기 그리고 말기에 빙하기. 그다음에 중생대 맞죠? 고생대. 그다음 중생대 경우는 진짜 온난. 추워봤자 몇 도? 17도. 지금 현재 지구 기온 몇 도게? 지구 평균 기온 몇 도? 약 15도. 그래서 이때 보면 아무리 추워봤자 지금보다 온도 더 높은 거다. 그래서 얘는 뭐야? 빙하기 없다. 오케이? 다음에 자, 신생대 경우는 초반에 온난, 말기에 빙하기가 있었는데 그때 말기에는 빙하기 총 4번 있는 거. 그래서 빙하기 4번이고 그리고 빙하기와 빙하기 사이 뭐라 그러게? 간빙기 있나? 그래서 빙하기 4번에 간빙기 몇 번? 3번. 그래서 빙사간상, 빙사간상. 오케이? 이거 있나? 좋아? 하면 돼요.
문제 좀 풀고 좀 쉬었다 가면 되죠. 자, 1번 문제, 1번 문제. 자, 그림 AB 생물의 표준 면적과 분포 면적과 그리고 생존 기간 나타낸 거다, 그죠? AB 알맞은 걸 골라 쓰죠. 응? 골라 쓰라고? 첫 번째 거? 골라 쓰라고? 골라서 쓰라는 뭘 골랐어?
저기 아래 작은 1번 있어요.
뭐 있어?
네, 저 문제에 작은 1번 있어요.
아, 옆에? 잠깐 일로? 내가 책이 없다.
저거 아래 동그라미 1번 있잖아요. 조그만한 거.
뭐.
저거 아래 가로 안에 있는 거 그냥 쓰라고요.
아, 그냥 쓰라고?
네.
이런 뭐 골라 쓰라면 뭐 줘야지, 죠? 아, 그냥 합니다. 첫 번째 표준 화석은 표준 화석으로 적합한 화석은 아, 누구? 아, 이거. 그냥 하자. 아니, 그냥. 자, 어떤 거게? 표준 화석. 생존 기간은 짧고 단 분포 면적은 넓은 거. 그죠? B. 이거 B, B이고. 다음에 시상화석으로 자 적합한 화석 누구? A, A다. 쓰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별할 때는 표준 화석은 지금은 없는 거. 다음 이제 그 시상화석은 지금도 있는 거. 보자, 문제. 그러면 시상화석은 얘 뭐가 있게?
고사리.
고사리, 산호, 또 조기동도 있고.
선,
다음에 시상화, 그다음에 표준화석 경우는 먼저 고생대. 표준화석은 대표적인 거.
공룡,
고생대.
고생대,
그때는 핸드폰, 애플 말고 삼성. 뭐냐면 삼엽충. 삼엽충 또 갑주어, 또 뭐냐 필서 등등, 방추증 등등 하면 돼. 다음에 중생대 표준화석 뭐가 있게?
공룡,
공룡. 또 뭐? 어떤 거? 암모나이트. 그죠? 다음에 신생대는 매머드랑 화폐석.
매머드, 앞에서.
맞나? 그 정도 표준화석, 여기도 표준화석. 자, 두 번째 거. 질대 구분과 지층 대비의 유형 화석은 이것이면 이것이고 표준화석. 표준화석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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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입니다. 3번. 생물 살던 시대, 당시 시대 환경 알려주는 화석. 시상화석 A다. 다음에 2번 문제 쓰시오. 자, 첫 번째 지질세는 이것이 급격한 변화. 뭐야? 생물계. 그죠? 생물계. 생물계의 급격한 생물계의 급격한 변화. 이것이 뭐냐면 대멸종. 대멸종. 우리 그 생물계의 경우는 우리가 이제 기권, 직권, 수권, 생물권, 네권 보면 우리 생물권은 가장 예민해. 가장 민감해. 민감한데 그것이 뭐냐면 무엇이 주변에 어떤 환경이 변하면 죽어버려. 나. 그래서 아무튼 생물계의 그 큰 변화 이것이 뭐냐면 해봤자 멸종, 그죠? 대멸종하는 거보다. 다음에 질생 누대는 뭐야? 대.
누대, 대기 나누는 거. 그러니까 다음에 누대는 시생이랑 또 누구? 원생. 원생이죠? 원생 누대. 나 쓰면 돼요. 다음 현생 누대 크게 몇 개 대로? 세 개. 어떤 건데? 고중신 이제 세 가지, 세 가지. 다음 3번 문제. 질세 중. 자, 질수 가장 긴 거 누구냐? 선. 선. 선 캄브리아 시대. 다음에 4번 문제. 자, 설명 알맞은 거 고르시오. 기온이 높을수록 빙하수, 산소수, 안정 동위원소 비는 그러니까 16절에서 18절 이렇게 지금 보니까 18절이 더 큰 거. 그러니까 이제 분모보다 분자가 크니까 이 비는 더 높다. 쓰면 돼. 두 번째 거. 자, 기온이 높을수록 나무 나이테의 폭이 넓다. 넓다. 왜 그런 거냐면 이제 세포 분열할 때 더 살기 더 좋은 거니까 더 넓은 거. 다음에 5번. 자, 고생 이곳은 빙하기가 없어. 전반적으로 온난. 이 누구야? 중생대죠. 중생대. 자, 중생대 경우는 추워봤자 지금보다 더 따뜻한 거. 생각해보면 지금 막 영상 뭐 1, 2도 더 올라가도 더 엄청나게 뭐 그런데 그 당시 이미 더 오른 거. 하나. 평균 몇 도? 평균 몇? 20몇 도인가? 22도? 22도. 평균이 22도. 지금보다 한 7도 정도 더 높은 거야. 지금 뭐 2, 3도 올라가면 이제 지구온난화에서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이미 과거엔 더 심하게 더 있었던 거. 그래요? 넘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좀 쉬었다, 쉬었다. 느낌 좀 쉬었다. 쉬었다, 쉬었다, 쉬었다.